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이주성 비뇨기과 원장 이주성입니다. 오늘은 제가 삼십오 년을 한자리에서 이제 개업을 했기 때문에 그동안에 이제 단골 환자들이 여러 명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 잊지 못할 그런 분들에 대해서 이렇게 얘기를 해 드리겠습니다. 오늘은 얼마 전에 돌아가신 구십삼 세의 연세로 돌아가신 어느 할아버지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분은 나병 환자, 그러니까 옛날에는 이제 문둥병이라고 했죠. 그래서 소록도에서 계시다가 음성 판정을 받고 육십 년대 초에 인천으로 강제 이주된 분입니다. 그래서 제가 개업한 초기에 오기 시작해서 얼마 전까지 병원에 오셨는데, 이제 전립선 비대증으로 소변이 보기 힘들어서 이제 오셨던 분입니다. 어, 그, 어, 마을, 그러니까 강제 이주했던 그 마을이 그 땅값이 올라서, 어, 재산 관리를 많이 한 분들은 공장을 짓고 그래서 한 달에 몇 천만 원씩 월세를 받는 분도 있고 그래요. 근데 이제 그분은 어, 이렇게 나눠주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저희 병원에 오실 때도 이렇게 뭐 사탕이라든가 또는 빵이라든가 과자 같은 것을 이렇게 많이 사오시고 항상 오실 때마다 그랬어요. 그래서 저, 제한테, 제가 이제 휴가 갈 때도 휴가비를 이렇게 주시고 그랬습니다. 어, 나이 드신 그런 할아버지가. 그래서 그 휴가비 준 거는 제가 앨범에다가 꽂아놓고 그 돈도 안 쓰고 이렇게 보관하고 있습니다. 그걸 볼 때마다 이제 할아버지 생각을 하고 그러고, 또 병원에 오셔서 저하고 대화할 때 이제 제가 어떤 어려운 자선단체를 이렇게 소개하면은 그 자선단체에 어김없이 이렇게 지원을 하는 것을 제가 목도하게 됐습니다. 그분이 그렇게 돈이 많은 분이 아닌데 어떻게 그런 돈이 생기나, 어떻게 그렇게 후원을 하고 이렇게 도와주나 이웃을. 정말 그 할아버지를 볼 때마다 무슨 그 오병이어의 그런 기적을 체험하는 그런 게 됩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렇게 돌아가실 때는 아무것도 남김이 없이 지팡이 하나 이렇게 남기고 그렇게 가셨는데, 제가 그분과 삼십 년을 이렇게 교제하면서 많이 배웠습니다.
그래서 저도 이렇게, 어, 이렇게 그 내려놓는 그런 훈련을 많이 받아서 제가 그분을 알고 한 십 년 정도 지나서는 제 병원에 있는 모든 원서들, 의학 원서, 의학 잡지, 뭐 이런 것을 다 버렸습니다. 보지 않는 것은. 그래서 그 책들을 그 파지 줍는 할머니가 리어카로 하루 종일 날랐으니까 꽤 많은 양이었을 겁니다. 그리고 집도 조금 큰 집에서 작은 집으로 이사하고, 그 이사할 때 집에서 보지 않는, 과거엔 봤지만은 그런 책들을 다 버렸습니다. 끝까지 좀 버리, 좀 망설였던 책이 이제 동아 출판사에서 나온 그 동아 대백과 사전이라고 한 삼십 년 된 그런 삼십여 권짜리 잘 정말 출판된 백화, 백과사전인데, 그것은 소장 가치도 있었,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그냥 파지로 버렸습니다. 누군가 주워 갔겠죠. 그 많은 책들을 다 버리고, 또 안 쓰는 뭐 옛날에 타던 스키, 스키 장비라든가 무슨 산악 장비라든가 안 쓰는 테니스 라켓이라든가 다 버렸습니다. 버리고 나니까 정말 할아버지가 그 내려놓는 삶을 살면서 얼마나 행복했는지를 조금은 알게 됐고, 어, 그렇지만 그 할아버지에 비해서 아직까지 버려, 버리지 못한 것들이 많은 것들이 있는 것을 느낍니다. 그래서 지금 내가 가지고 있는 생각과 내 속에 있는 마음, 그 속에 있는 그런 욕망, 아, 이런 것들을 마저 다 버리고 나도, 어, 할아버지를 만나야지 좀 부끄러움이 없다 이런 생각이 들고, 할아버지가 돌아가시기 전 마지막, 어, 한 달 전에 오셨는데, 그전에는 한 일 년 동안을 오시지 못했어요. 몸이 불편해서. 그래서 다른 사람이 약을 타가고 그랬는데, 어, 돌아가시기 한 달 전에 마지막으로 오셨습니다. 억지로 그 발걸음을 옮기시고 오셔서 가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아, 내가 이제 못 오면은, 어, 천국에서, 천국에서 만납시다 그러고 이제 가셨는데 한 달 만에 돌아가셨고, 또 곧 따라서 할머니도 돌아가셨습니다. 그 할아버지와 할머니의 그 이렇게 그 모습을 보면은 할아버지가 하시는 말씀이, 아, 나는 죽어도 좋은데 할머니가 너무 외로울까봐 못 죽겠다고 그러고, 할머니도 똑같은 말씀을 하십니다. 나는 죽어도 좋은데 할아버지가 외로울까봐 못 죽겠다고 그렇게 말씀하셨던 분이 거의 같은 시기에 이렇게 돌아가셨습니다.
그 할아버지 할머니의 그런 삶을 이렇게 보면서 아, 정말 어, 성공한 삶이다, 승리한 삶이다, 이런 생각을 갖게 되고요. 그 동네에 이제 여러, 여러 명의 그런 팔십 대 후반, 구십 대 초의 그런 할아버지들이 계신데, 다른 할아버지는 돈이 많은데도 불구하고 아, 정말 움켜쥐고 사는 그런 삶을 이렇게 보면은 어, 이렇게 비교가 됩니다. 아, 이게 성공한 삶과 실패한 삶이 아, 비교가 되는 그런 것이고, 요즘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이렇게 이제 좀, 어, 한가하고 또 침묵하고 또 고난이 있는 이런 삶이 있고, 특히 미국에 있는 그 우리 작은 딸은 두 달 만에 사람하고 대화를 했다는 그런 고립된 그런 삶을 살고 있는데, 이제 언젠가 이 코로나 바이러스도 물러가고 지나가고 또 세상이 소란스러워지겠죠. 그렇지만은 아, 우리가 소란스러운 그런 어, 세상에서도 어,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이 할아버지의 그런 그, 어, 중심이 있는 정리된 정돈된 그런 삶을 보면서 이 소란스러운 세상 속에서 어, 제 삶을 이렇게 정리해 나가는, 나갈 것이라는 그런 다짐을 또 오늘도 하게 됩니다. 아, 여러분 이제 앞으로 이 제가 단골 환자에 대해서 이렇게 기억나는 분들을 한 분, 두 분 이렇게 영상을 올릴 텐데 많은 아, 성원 바라고 또 여러분의 삶에 또 도움이 됐으면 아, 고맙겠습니다. 감사합니다.